안녕하십니까. 한반도 안보전략연구원 부원장 박성황입니다. 아, 지금 음주 문화, 일본의 음주 문화에 대해서 시리즈로 말씀드리고, 오늘은 그 세 번째 날로 한국과 일본의 음주 문화의 차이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일본에 관광을 가시건 비즈니스로 가시건 아니면은 무슨 모임으로 가시건 일본 사람들과 차를 마시고 식사를 하고 그 다음에 친분관계를 돈독히 하는 또 하나의 기회가 바로 음주 문화입니다. 이 음주 문화에서 우리가 일본 사람들은 도대체 어떻게 술을 마시는가, 그걸 여러분들이 참고로 아시면은 훨씬 여러분들이 일본 사람들을 이해하는데 도움이 되리라 봅니다. 아, 우리 이 막걸리의 역사는 삼국지 유서 동이전에 보면 술잔을 돌리고 절을 하고 술잔을 씻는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우리의 술의 역사가 이천 년 이상 된 거죠. 그런데 여기서 보면은 우리는 술잔을 돌린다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의 술의 습관입니다. 이게 이제 수작이라는 건데, 나중에 이제 우리의 술의 습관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 때 얘기를 하려고 제가 일부러 지금 어, 삼국지 유서 동이전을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그러면 일본은 어떤가? 우리가 그걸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과 일본의 음주 문화의 공통점부터 말씀드리면은 당연히 친분 강화죠. 왜 술을 마시느냐? 그 사람을 보다 잘 알기 위해서, 그리고 나와 친분 관계를 강화하기 위해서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일본 사람들을 보통 내성적이라고 얘기합니다. 외향적이 아니죠. 내성적이라는 건 왜 그러냐면 일본 사람들이 자기 의사를 표현하지 않는 거죠. 일본 사람들은 보통 자기 본심과 거칠의 인사가 있는데 이 본심을 혼내라고 하는데, 음주 문화에 있어서만은 혼내가 노출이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일본 사람들을 만났을 때 친분 강화하는데 절호의 수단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계속 일본도 이 차, 삼 차로 하는 문화가 있습니다. 이걸 일본 말로 하시고잡게, 그러니까 사다리 술이라고 하는데 계속 사다리를 놓으면서 마신다는 이거죠. 그래서 이런 친분 강화의 음주 문화의 공통점, 이건 어, 한국과 일본이 너무 비슷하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 또 하나 우리가 술자리에서 기본적인 예절 중에 공통점은 일본 사람도 두 손으로 하는 경우가 많고, 또 술 마실 때 상대방한테 술잔을 비었을 때 계속 따라주는 이런 부분, 어, 이런 부분이 예, 우리와 공통점이고, 또 술 마셨을 때 상대방한테 예절을 깍듯이 차리면서 술이 취기가, 아, 돌기 이전까지는 어느 정도 예절을 지키는 이런 부분은 공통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 차이점 중에서 대표적인 걸 여러분들한테 몇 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은 대부분 술 좌석에서 일괄적으로 주문하는 그런 경우가 많죠. 오늘은 예를 들어서 좌장인 누구가 오늘은 폭탄주로 한다. 오늘은 막걸리로 한다. 그러면 전부 그 일행이 전부 다 다 그 종류로 하는데, 일본은 굉장히 선택이 많다. 예를 들어서 술좌석에서 여자가 있을 경우에는 여자는 탄산음료, 사와, 또 저알코올인 추하이 이런 걸 선택해도 되고, 또 남자는 술, 맥주, 소주, 뭐 막걸리 이렇게 다양하게 선택해도 되는 게 일본 사회다. 그러니까 다양성이 이 일본 사회는 어, 술 마시는 좌석에 있다 이거죠. 아, 또 하나는 음주 문화의 차이에 또 하나는 대부분 한국 사람들은 술을 많이 마신다. 일본 사람들은 술을 굉장히 적게 마시면서 다양하게 마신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많이 마시는 그 중에 하나가 한국은 스트레이트로 마신다. 스트레이트로 마시니까 많이 마시죠. 일본은 물을 타고 그 다음에 또 얼음을 타고 또 술을 갖다 데워서 먹기도 하고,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술을 마신다. 그 술의 특성에 따라서 그 부분이 또 우리와 다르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음주 문화의 차이입니다. 이게 권주의 차이죠. 한국은 잔이 비었을 때 권주를 하지만 또 원샷을 강요하는 경우가 많죠. 강권하는 경우도 많죠. 그런데 일본은 잔이 비었을 때 물론 어, 잔을 따릅니다만 첨잔을 합니다. 한국은 첨잔을 안 하죠. 한국은 언제 첨잔을 합니까? 제사수에 첨잔을 합니다. 그래서 한국은 그 관념이 있어서 첨잔보다는 상대방이 잔을 완전히 비울 때까지 상대방한테 강요를 하는 거죠. 그런데 일본은 전혀 그런 게 없고, 술 잔에 삼분의 일이 있으면은 삼분의 일을 따라주고 오분의 사가 있으면은 오분의 일만 따라주는 첨잔 문화가 일본에 있습니다. 물론 젊은이들 사이에서는 한국의 원샷같이 이끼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이끼, 이끼로 하면 다 이게 술잔을 턴다 이거죠. 그런 문화도 있습니다만 대부분 첨잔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자, 다음에는 어, 음주 문화의 또 하나 차이로 keeping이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 여기서도 한국 사람이 술을 많이 마시고 술병을 바닥을 보는 그런 경우가 있어서 어, 우리는 keeping 문화가 아, 그렇게 많지 않죠. 물론 양주 같은 경우에는 keeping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만은 대부분 그날 한 병을 다 이렇게 비우는 그런 습관이 있지만 일본은 대부분 keeping을 합니다.
특히 소주까지도, 아주 싼, 어, 소주까지도 자기가 먹을 만큼만 먹고 keeping을 하는 제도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이 keeping하는 제도 자체는 아, 음주의 양하고도, 어, 관계가 있는 거죠. 또 하나는, 어, 음주 문화 후에 한국 사람, 일본 사람 똑같이 이 가라오케를 한다는 거죠. 공통점에. 예, 한국에서는 노래방이죠. 일본에서는 가라오케고. 그런데 일본은 가라오케는 한국 노래방보다 훨씬 규모가 크고 고급스럽습니다. 근데 이 가라오케라는 말 자체의 의미도 우리가 분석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가라란 말은 거짓말이라는 뜻이죠. 이 오케라는 말은 오케스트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거짓 오케스트라는 뜻이 가라오케가 일본에 처음에 나와서 우리 한국의 노래방으로 이렇게 진화가 됐다 이거죠. 또, 어, 일본에서는 스낵, 우리 한국에서도 이제, 예, 그런, 어, 분위기가 많이 있습니다만 스낵이나 클럽도 많이 이용한다. 이거는 이제 한국과 아, 같은 부분으로, 어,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에, 또, 어, 아카사카나 또 아니면은, 어, 긴자에 가면은, 어, 클럽이 있습니다. 아주 고급, 어, 손님들이 들어다니는. 그런데 클럽에 가도 한국에는 밀폐된 룸살롱 이런 게 많이 있지만 일본에는 거의 다 그런 게 없고 개방됐습니다. 일본 풍속법에 의해서 칸막이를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아주 어색하죠. 어, 상대방이 술 마시는 모습을 이쪽에서 다 볼 수 있고 또 상대방도 나를 다 볼 수 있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어색한데 일본에 또 오래 있는 사람들은 그게 익숙해져 가지고 상대가 아, 보든 안 보든 간에 에, 거기서 자기가 아, 술을 마시는 아, 그런 어, 분위기입니다. 다양성 차이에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에, 대표적인 게 이겁니다. 술값 지불에 있어서 아, 일본은 대부분 더치페이죠. 어, 그런데 일본 회사에서는 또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아, 예를 들어서 부장, 과장이 같이 갔다. 그러면은 부장이 아, 오늘은 내가 삼 인분은 낼게. 그러면 과장은 아, 그러면 너는 나는 이 인분을 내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신입 직원은 내지 않고, 이런 이제 술값 지불에 있어서 약간 차등은 있지만 대부분 보면은, 어, 더치페이가 많다. 그리고 이제 일본은 무한 리필하는 술집에 마-, 많이 가죠. 그러니까 아, 일본 말로 하면 노미호다이라고 그러는데 얼마든지 마실 수 있는 그런 술집에 가가지고 대신 이제 시간이 한정돼 있죠. 두 시간 동안. 이런 술집이 일본에 많고 그걸 또 최대한 마시기 위해서 사람들이 여러 가지 예, 술을 많이 또 맛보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또 하나는 아, 많이 우리하고 차이가 나는 부분은 여성들의 태도입니다. 아, 한국은 어, 이제 거의 이제 에, 이런 부분이 없지만 일본은 지금도 어, 회사에서 어, 단체로 회식을 가면 어, 여직원이 과장님한테 또 부장님한테 술을 따르는 그런 습관이 그대로 지금 어, 남아있고, 한국에는 지금 그런 습관이 거의 없어졌죠. 그래서 이런 여성의 태도도 있고, 또 하나는 이 차, 삼 차를 가는 문제입니다. 아, 이 차, 삼 차는 한국에서는 부장님이 가자고 그러면은 다 일률적으로 가는 그런 분위기가 지금도 있죠. 지금 젊은이들은 많이 틀려졌지만 그렇지만 일본은 옛날부터 이 차, 삼 차 갈 때 한 번 끊어주는 행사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일 차 술을 마시고 나와서 일 차 술집 밖에서 오늘은 이것으로서 일 차는 끝내겠습니다 하고 전부 다 박수를 칩니다. 박수를. 어? 한번 치고 이것으로 끝내겠습니다. 그런 약간의, 예, 의식이 있죠. 그러면은 아, 나는 일 차를 하고 자연스럽게 가도 된다. 그런데 또, 어, 그걸 이렇게 입봉지매라고 합니다. 한번 박수를 크게 치고 끝내는 거. 그 다음에 또 삼봉지매라고 있습니다. 그러면 세 번씩 연속해서 박수를 치고 끝내는 이런 약간의, 예, 의식이 있어서 이 차에 안 가는 사람도 자연스럽게 빠질 수가 있는데 한국은 이런 의식이 없기 때문에 누가 좌장이 오늘은 이 차까지 가 그러면은 가는 분위기. 이게 또 한국과 일본의, 예, 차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제일 또 중요한 거 하나는 술잔 돌리기 있습니다. 아까 우리 영고에 술잔 돌린다는 이런, 어, 한국의, 예, 특성이 나왔는데 술잔을 가지고, 어, 술을 마실 때 보통 이게 세 가지로 분류가 합니다. 자장문화, 대장문화, 수장문화. 자장문화는 뭐냐면은 자기 상에 있는 자기 술을 자기가 직접 따라서 마시는 걸. 옛날 여러분들이 예, 일본 사극을 보면은 사무라이들이 자기 상에다가 아, 자기 잔을 놓고 스스로 따라 마시는 게 이게 바로 자장문화죠. 그 다음에 대장문화는 지금 여러분들이 똑같이 같이 이 원샷 아니면은 이렇게, 에, 건배하면서 하는 게 이제 대장문화죠. 둘이 같이 술잔을 맞대면서 상대한테 상대방 잔에다만 따라주는 걸 이제 대장문화라고 합니다. 이제 수장문화는 자기 술잔을 가지고 술잔을 돌리는 거죠. 자기 술잔에 술이 비었으면은 상대방한테 내 술잔을 주면서 내가 또 따라주는 거. 그러니까 술잔 돌리기 문화죠. 이게 한국의 특이한 건데 제가 자료를 찾아보니까 일본도 아주 시골에는 이런 수장 문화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특이한 거는 일본은 자장 문화도 대장 문화도 수장 문화도 있었다는 겁니다. 일본에서는 더운 술이 있죠. 그런데 한국에서는 주로 찬술인데 한국 속담에 뭐가 있냐면은 밥 먹는 것은 봄같이 하고, 이게 따뜻하게 하라는 얘기죠. 국 먹기는 여름같이 하고 뜨뜻하게 하라는 얘기죠. 술 먹기는 겨울같이 하라, 차갑게 하라. 그래서 한국은 대부분 술이 찹니다. 근데 일본은 칸자케라고 해서 데워 먹는 술이 있죠. 그런데 이거는 일본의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기후하고도 관계됩니다. 고온 다습한 여름에 맛이 변질된 청주를 마실 때 뜨겁게 해서 마시면은, 어, 변질돼도, 어, 탈이 없다. 아, 또 하나는 또 일본에서 가고, 어, 노무자들이 이 사케는 비싸기 때문에 못 먹기 때문에, 예, 그냥 낙수를 뜨겁게 칸자케로 해서 먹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밥과 술의 순서 차이인데 한국은 거의 밥을 다 먹고 난 다음에 본격적으로 술을 먹는 거고, 일본은 술을 먼저 마시고 마지막에 밥을 먹는 거. 이것도 차이라면 차이로 볼 수 있습니다.
에, 술자리 예법은 어, 어떻게 보면은 틀릴 수도 있지만 상당 부분 비슷합니다. 한국도 오른손이 중심이 되고 어른들한테는 돌아서 마시고 술잔 따를 때는 어떤 시선을 반드시 상대방한테 응시를 해야 되는 것. 일본도 어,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어느 지역에 따라서 틀리겠지만 아, 이런 부분은 약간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일본 맥주 수입 증가가 아, 이천십구 년까지 늘었죠. 그게 보면은 일본의 국내 주세가 높고 일본이 전체적으로 어, 술을 덜 마십니다, 최근. 그래서 이 주류 회사들이 타개책으로 어, 해외에 눈을 돌리고 그 중에 하나가 한국이었죠. 마침 이제 한국도 주류 시장을 개방해서 어, 여러 나라 국가의 술을 마시면서 일본도 one of them으로 우리가 수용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천십구 년 우리가 강제징용 문제로 한일 간의 수출 규제에서 일본이 수출 규제를 하고 난 다음부터 본격적으로 우리도 일본 제품 불매운동이 일어나서 일본 술에 대해서 우리가 거절을 한 적이 있죠. 그래서 지금도 일본 술은 한국에서 상당 부분 팔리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전체적으로 한국과 일본 사람의 술을 마실 때 음주 문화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집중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아, 다음 유튜브에서는 마지막으로 한국 술이 예, 일본의 예, 술을 어떻게 따라갈 것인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